손으로 하는 거. 해갖고 지느러미 샤브샤브. 음. 어, 질긴 것도 없고, 오, 끝내준다.
가져가. 응? 응? 네 거야 이거. 돌리, 살 좀 빼 임마. 이러다 다 고장나잖아. 응? 헐, 올라가. 앉아봐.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마음에 들어? 응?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응? 네가 막 보더콜리야? 시베리안 허스키야? 살 좀 빼! 운동도 좀 하고. 맨날 누워만 있고 무식해 아주 그냥. 이거 네 거야 이제. 콜한테 뺏기지 말고 네가 써. 알았지? 코코, 다리 많이 아파? 너 어떻게 임마 다리 그렇게 아파서. 응? 다리 땅에도 못 대고. 하지마. 엄마 아프잖아. 응. 다리 봐봐. 아, 콜 비켜. 다리, 아, 다 여기가 아파. 어떻게 하가 여기 아파서. 어이구, 어이구, 인상 쓰지 마. <laughs> 아빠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일로와, 코코. 다리는 어떻게 붕대 감아야 되겠다. 에이, 속상하게. 코코. 응? 다리가 어느 다리가 아픈 거야? 어느 다리가? 코코. 어느 다리야? 어느 다리? 이 다리가 아파? 여기가 왜 아파? 응? 아, 이렇게 아프면 어떻게 해? 응? 아픈데 무슨 뭐 하고 놀 거야 네가 오늘? 눈곱. 눈곱이야 뭐야? 응? 코코, 넌 오늘 못 나가지 말고 여기 있어. 응?
폴리하고 있어. 폴리, 너는 콕하고만 있어. 안 돼. 다리도 땅에 못 닿으면서 자꾸 링만 만져. 안 돼. 물어와도 안 돼. 안 던져줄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아파? 어, 여기가 많이 부었다. 코코, 여기가 아파? 여기가 왜 아플까? 에이, 이 녀석 속상하게. 뼈는 아니지? 뭐 밟은 거야? 안 되겠다. 코코야, 너 병 가야 되겠다. 에이, 이놈. 폴리, 앞으로, 앞으로. 너부터 발라. 네가 제일 형이니까. 아, 이놈들은 털이 많아가지고. 응? 야, 숙여. 아구 시원해, 아구 시원해. 잘하고 있어. 아유, 착해. 우리 폴리가 제일 착해, 우리 폴리가. 응? 우리 폴리가. 어? 좋아. 아이고 다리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앉아. 코코 앉아. 스탠리, 이거 안 돼. 가. 엄마 이거 약 발라야 돼. 스탠리, 스탠리. 맛있어. 자, 이거, 이거 해야 돼. 스탠리, 스탠리 이거 해야 돼. 아이고, 너도 털이 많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이거 누구 도움이 있어야 되겠는데? 어? 데니야, 이거 누가 도와줘야 되는데, 이거 아빠 혼자 하기 힘든데. 아빠 혼자 하기가 힘들어. 응, 잘했어. 잘했어.
응, 응. 아파도 참아. 응, 응, 됐어. 다 해가. 아이고, 힘들다. 응. 아우, 잘하네, 우리 스탠리. 이거 한 달에 한 번씩 해야 돼, 너도. 응? 이제 너도 이제 커서 이거 해야 되는 거야. 응? 시골에서 살려면 이거 해야 돼. 아구, 잘하네, 우리 애기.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제일 잘하는데? 잘했어. 스탠리, 이리 와. 스탠리, 잘했어. 스탠리, 잘했어. 야, 너 이거 싫어하는 거, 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아는데, 너 해야 돼, 올해는. 응? 너 뭘, 너, 네가 제일 문제야, 네가. 너만 맨날 가출해가지고, 너 맨날 뭐 물려서 보잖아. 응? 걸. 조금만 참아. 응. 응. 아구, 잘하네, 우리 콜. 아구, 네가 웬일이야. 우리 콜이 웬일이야. 응? 우리 콜이 웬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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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잘하네. 와, 잘하네. 우리 콜. 우리 콜이 정말 잘하는구나. 아이고, 너는 털 찾기가 더 힘들다. 응? 이거 어디, 어디야 도대체 너는? 여기야? 아이고, 잘해, 우리 토리. 우리 토리가 이렇게 착해요. 우리 토리가. 아이고, 우리 토리가. 살이 안 보여, 임마, 너도. 응? Yes. Good boy. Good boy. 어구, 잘했어. 어구, 내 새끼. 어구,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지저분스. 아이고, 지저분스. 아이고, 지저분스. 아이고, 지저분스. 털 깎아야 되겠다, 이제. 응? 털 좀 깎자. 아이고, 지저분해. 뭐야, 이게 이 새끼야. 침이야, 뭐야. 아이고, 지저분해. 아이고, 지저분해. 아이고, 지저분해. 응? 지저분해.